2019 고2 모의고사 9월 32번 빈칸 문제 들어가자. 자, 이걸 먼저 단락의 구조부터 너희한테 얘기를 해줄게. 보통 첫 번째 문장에 빈칸이 들어가면 거의 대부분은 얘가 이제 주제문이야. 대부분은 얘가 주제문인데 이거는 조금 다른 접근법을 취하고 있어. 무슨 얘기냐면 이 처음에 이렇게 여기까지가 지금 이제 배경 설정이야. 배경을 설정하는데 어떤 배경을 설정하냐 하면 문제점을 제시하고 있어. 어떤 문제점 제시야. 그 문제점 제시된 내용 중에 지금 이제 빈칸이 뚫려 있는 거야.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문제점이 나오면 뭐가 이 글의 주제가 되지? 해결책이 주제가 되지. 그래서 얘가 이제 해결책이야. 바로 얘가 메인인 그런 구조라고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인을 뒷받침하는 support 구조가 아래 이어져 있는. 자, 전체적인 구조를 머릿속에 잡으면서 한번 이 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대부분의 가짜 뉴스의 확산은, 그러니까 가짜 뉴스 확산의 대부분은 occurs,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자동사지, 수동태 쓰면 안 된다. 자, 뭐를 통해서? blank를 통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문제점 아니겠니? 가짜 뉴스의 확산. 그러니까 가짜 뉴스가 어떻게 확산되느냐, 그 부분에 지금 blank가 쳐져 있는 거야. 자, 그러면서 한 2016년 연구, 콜롬비아 대학교, 뉴욕에 있는 콜롬비아 대학교로부터의 그리고 인리아, 프랑스의 어떤 기술협회인 인리아로부터의 그 이제 한 연구는 발견했습니다. 자, that 이하를 발견했습니다. 자, that 이하를 발견했는데 that 이하가 뭐냐? 뉴스의 59%, 어떤 뉴스? 그 링크로부터 오는, 그러니까 소셜 미디어에서 이제 공유되는 그러한 링크로부터 오는 59%의 뉴스가 wasn't read first. 먼저 읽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 이게 무슨 얘기야? 뭔가 연구를 했는데 어떤 연구에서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잖아. 이 발견한 게 뭐냐 하면 대부분의 뉴스, 그러니까 59%나 되는 뉴스가 사실 처음에 읽지도 않은 채 공유된다는 것. 이게 바로 문제점 같네. 자, 그러면서 계속 보자. 사람들은 흥미로운 헤드라인 또는 사진을 봅니다. 그들의 뉴스 feed에서 또는 또 다른 웹사이트에서. 그리고 나서 그 공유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아이템을 재게시하기 위해, 그들의 소셜 미디어 그 친구들에게 다시 게시하기 위해서 그냥 공유 버튼을 합니다. 뭐 한 채? Without ever clicking through to the full article. 자, 클릭하지 않은 채 끝까지 그 전체 기사를 보려고 끝까지 클릭하지 않은 채 그 소셜 미디어 친구들에게 그 아이템을 공유하기 위해서 그냥 공유 버튼을 클릭해 버린다는 거야.
자, 이게 바로 문제점이네. 이게 바로 문제점. 자, 그때 그들은 뭐 한다? 가짜 뉴스를 공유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렇잖아. 야, 내용도 확인 안 하고 그냥 공유 버튼을 봐가지고 그냥 제목만 보고 또는 사진만 보고 이렇게 공유를 해버리는데 그 안에 내용을 들어가 보면 사실 낚시성 뉴스가 얼마나 많니? 어? 그러니까 이제 사실 뭐라고 중요한 것처럼 했는데 안에 들어가 보면 완전 아무 쓰잘데기 없는 얘기. 완전 그 제목과 반대되는 얘기. 그런 가짜 뉴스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어? 바로 이러한 것들로 인해 그 가짜 뉴스가 확산되는 거네. 그럼 벌써 답은 나왔지. 뭐를 통해서 가짜 뉴스가 확산됐니? 어? 이렇게 읽지도 않고 공유하는 거에 의해서, 응? 확인도 안 해보고 공유하는 것에 의해서. 그러니까 답이 뭐가 된다? Irresponsible sharing. 바로 무책임한 공유. 얘가 답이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뭐 빈칸에 답 찾는 거 어렵지 않았을 거고. 그러면서 이제 문제점을 제시하다 보니까 이제 해결책이 딱 나오지. To stop the spread of fake news. 가짜 뉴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딱 나오잖아. 명령문. 바로 이게 해결책이지. 이야기를 읽어라. 네가 그것들을 공유하기 전에. 그러니까 야, 그냥 막 공유하지 말고 확인을 한 다음에 공유를 해라 이 얘기잖아. 이게 바로 주제문이라고 하겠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이야. Respect. 너의 소셜 미디어 친구를 좀 존중해라. 뭐 할 정도로? 알 정도로 충분히. 뭘? 어떤 정보를 네가 그들 쪽으로 보내고 있는지는 알 정도로 충분히 좀 존중을 해. 친구를 존중해서 내용도 확인 안 하고 그냥 막 보내지 마. 이 얘기지. 자, you may discover. 너는 발견할지도 몰라. On close inspection. 자세하게 이제 점검했을 때, 자세히 살폈을 때 너는 발견할지도 몰라. 뭐를? That 이하를 했는데 이게 병렬이다. 이게 병렬이 지금 이렇게 X, 그 다음에 또 대시 Y, 그 다음에 마지막 대시 Z 이렇게 병렬 처리가 되어 있는 거야. 크게. 자, 그러면 뭐를 발견할지도 모르느냐? Article 해놓고 you were about to share. 이 관계사네 명령동. Be about는 막 뭐뭐 하려 하는. 그러니까 네가 막 공유하려 하는 그 기사가 is obviously fraudulent. 명백하게 속이는 거라는 걸. 응? 그리고 it doesn't really say. 그것이 정말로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거. 헤드라인이 약속한 것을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거. 헤드라인과 완전 다른 얘기를 한다는 거. 그리고 너가 실제로 그 내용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할지도 몰라. 그러니까 너가 이렇게 점검을 해보면 상당 부분 많은 뉴스들이 가짜 뉴스인 거를 발견할지도 몰라. 어? 그렇게 됐을 때는 가짜 뉴스가 확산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가짜 뉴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라? 보내기 전에 제대로 읽고 보내라. 요게 주제문이라고 하겠다.
자, 그래서 뭐 이거 답을 찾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았을 거야. 그래서 이게 만약 또 다른 변형 문제로 나온다 그러면 이걸 사실 그 빈칸 문제로 내기가 좋은 거거든. 그래서 만약 빈칸을 또 낸다 그러면 이렇게 메인이었던 부분이 있잖아. 메인이었던 부분, 이 부분 빈칸이 나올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바로 그 빈칸에 들어가는 내용이 paraphrasing 된 부분. 예를 들어서 먼저 읽혀지지 않는다 이런 부분들, 아니면 뭐 이제 완전히 기사를 클릭하지 않은 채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또다시 빈칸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유형이라고 생각하고, 뭐 주제문으로 나왔을 때는 너희가 충분히 쉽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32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